왜 모자를 벗으셨어요? 오늘 분위기 참 잡으시는데.
오늘은 한강리치 어, 워크샵을 왔습니다.
아, 네.
양평에 워크샵 와서 어, 불, 불을 한번 지펴보겠습니다. 어렸을 때 제가 쇠죽을 쓰느라고 불을 많이 뗐었는데 오늘 고구마도 구워먹고 재밌습니다.
<laughs> 세중이요? 음.
오늘 일도 안 하고 워크샵 차원에서 땡땡이 치고 왔는데 좋습니까?
네, 너무 좋아요.
아, 역시 역시 직원은 주인은 속이 타는데 주인은 <laughs> 노는 걸 좋아하나 봅니다.
너무 좋아요, 완전. 네.
저 지금 운영비도 벌어야 되고 새끼들 저기 마누라 저기 쌀값도 갖다 주고 반찬값도 갖다 줘야 되는데 이 양반은 저기 운영비 안 낸다고 너무 좋아하는데요, 노는 거.
네, 너무 좋아요. 아우.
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가 봐요, 우리 정 대표는.
네, 좋잖아요.
음, 음, 여기 봐요, 카메라.
소소하게 이런 게. 뭐 있나요? <laughs> 아니, 이렇게 할 때는 딱 하고, 그 다음에 일을 또 할 땐 열심히 하고.
아, 음. 일을 할 땐 일을 열심히 하고 일할 때 열심히 안 하잖아.
네. 아니, 열심히 해요.
본인 공부한다고 맨날 공부하고
아니에요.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. <laughs>
일은 언제 맨날 이렇게 이거 하고
명리학을 공부하면서 때를 알아야 된다.
명리학 공부한다고
사람은 때를 알아야 된다. 항상 강조하신 말이 그 말씀이시잖아요.
때를 때를 알아야 되는데 때가 안 오고 있잖아. <laughs> 어.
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충전 중. 이렇게 충전 중요.
명리학 공부한 거, 명리학 거, 명리학 공부한 거 좋아요? 뭐 도움이 되는 것 같아?
네. 그죠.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. 그러니까 내가 조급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.
음.
근데 좀 너무 여유가 생겨서.
너무 여유가 있어요. 우리 사무실 오면은 이거는 대표도 공부한다고 그러지, 우리 정 대표도 공부한다고 그러지.
<laughs>
사무실 오면은 그 대신 스트레스는 안 받아서 좋아요. 왜냐면 요즘 부동산 경기도 별로 그렇게 거래도 많지 않는데 어, 보통 이제 거래 안 되면 스트레스 받고 그러거든요.
음.
근데 우리는 뭐 약간 니나노, 어, 그리고 모니터 보면서 공부하면서 저는 괜찮아요.
지금 모니터만 보고 있는데 또 괜찮아요.
근데 우리 정 대표도 괜찮대요.
<laughs> 괜찮다고 하면서 속은 막 타는 거 아니, 불꽃처럼?
돈 안 벌어가도. 아, 그러는 거예요?
<laughs>
우리 근데 정 대표에게 돈도 많이 벌었어요, 실은. <laughs>
<laughs> 근데 그 번 돈은 어디 갔을까요?
테슬라 전기차도 사고,
아, 그 돈 내 돈으로 산 게 아닌데.
그리고 여, 여 지금 찍고 있는 고급 장비 다 이게 정 대표가 벌어서 산 거예요.
아, 맞아요. 이 캠코더 제 겁니다. <laughs> 지금 유튜브에 그 촬영돼서 오는 것들 대부분 제 걸로 촬영한 거.
고급 카메라, 뭐 전자칠판도 그렇죠.
아, 그럼요. 요새 그 계약할 때 다들 와 하면서 쳐다보시잖아요.
음. 그래서 굉장히 장비를 <laughs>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정 대표는.
네. 와, 저기 별 있어요.
별 떴어요?
저기도 하나.
어, 북두칠성 보여요?
오, 북두칠성은 오늘 안 보이네, 아직은. 어, 좋다.
저기 그 동양학과니까 그 저기 동방 이십팔 수
진짜 좋다. 음. 아, 정말.
알아요?
아니,
동방 이십팔 수, 서방 이십팔 수, 남방 이십팔 수, 북방 이십팔 수, 아니다. 남방 칠 수, 그렇죠. 이십팔 수 별자리가 있거든요.
네. 모르겠어요.
저도 못 외워요.
나무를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동방에 뭐 각, 또 각저 뭐, 뭐 이렇게 시작되고.
음. 음.
음.
아, 근데 할수록 더 어렵고 모르겠어요.
동양학이 어렵습니다.
보니까 진짜 다들 예.
공부가 쉽지 않아요. 예, 예, 저도
그래서 십 년, 이십 년 얘기하시나 봐요, 진짜.
십 년, 이십 년 공부했다고 해도 <laughs> 별로 아는 게 없어요. 실은. 근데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하는 거라서 이게 젊었을 때 하면.
네.
그런데 어쨌든, 어, 이렇게 오랜만에, 어, 늦가을에 이렇게 고구마도 구워 먹고 좀 분위기도 좀 쇄신해서 부동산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사람 사는 거 별거 있습니까?
음.
뭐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. 재밌게.
그래요. 또 열심히 일주일 또 열심히 공부하면 한번 쉬는 때는 있어야죠.
그래. 그러니까 제가 한 삼 년 동안 너무 유튜브에 집중해서 공부만 하다 보니까 요즘 와서 좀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있어요. 물론 이제 안정 궤도에 올라와서 좋긴 한데, 어, 그런 것도 좀 있고.
음. 같이 있으면서 보니까 참 이렇게 놀기 좋아하실 분 같이 말은 막 그렇게 하시는데 보면 공부를 <laughs> 하신다고.
저 좀 날라리 거, 날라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, 어, 날라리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 실은 저 공부 좋아합니다.
맨날 열심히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, 진짜.
뭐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공부 좋아하는 거예요.
네. 그러니까 공부를 또 하는데 어, 하는 방법도 알고 잘 하시면서 좋아하시는 거. 진짜 선비예요, 선비.
그러니까 좀 무, 난 선비예요.
진짜.
한량이지, 한량 원래는.
예. 아, 그렇죠. 한량.
음. 돈 많은 후원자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불이 꺼가네 이거?
조금, 조금 더.
꺼져가는데? 불 좀 갖고 올까요?
네.
어, 혹시 그, 어, 저희랑 같이 한번 이렇게 불멍쇼를 하실 분은 주시면 아직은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
나무를 좀, 좀 작은 나무들을 가지고.
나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, 어, 이런 걸 원하신 분은,
그죠. 다음에는 여기다가 삼겹살을 한번 구워 먹고요.
아,
생선을 가져와서 고등어나 갈치 가져와서 한번 구워 먹는 건 어떨까요?
우리 정 대표에다가 삼겹살이고 뭐 갈치 뭐 생선 이 불이 너무 좋은가 봐요.
<laughs> 예, 이거 숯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근데 저는 그냥 산에 가면 물 한 병 들고 올라갑니다.
아,
뭐 산에 막 회 떠가지고 가서 산에 가서 먹고 그런 사람도 있는데, 아이, 그냥 그런 거 잘 먹는 거 평상시에 집에서 잘 드시고 나오면 그냥 자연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소확행 욕심을 버리시고 삼겹살에다 미련을 못 버려 그렇게.
네, 네. 음. 아니 근데 이거 한번 생각은 안 해요. 아니 다른 사람들 보면 유튜브 보면 막 구워 먹는 거 보이 나오잖아요.
그러니까 다펙스도 해 먹고.
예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우리 정 대표는 이렇게 오늘 불멍쇼 한다니까 여기에 무슨 큰 이벤트가 있는 줄 알고 왔는데 고구마 꽂는 게 전부입니다.
보니까 아니에요, 괜찮아요. 막 다른 건 번거로워요.
어. 음, 그러니까 저는 번거로운 걸 싫어하고 실속파입니다.
딱 음, 음.
실속파. 불멍쇼 하시니까 불만 보는 거죠.
요렇게 요렇게 요, 요런 거 요런 요런 것도 막 하고.
자, 불이,
어,
불이 지금 보면은 굉장히, 어우,
좋아요.
이 장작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. 자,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여기 한번 장작을 요 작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?
나무 좀 가져오겠습니다.
보자 보자.